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귀포 중문동의 아파트 이편한 세상입니다. 공급 삼십 점 오오 평, 전용 이십사 평, 준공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방향은 남향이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주변으로는 중문초등학교가 사백삼십 미터로 도보 칠 분, 중문주민센터가 육백 미터로 도보 구 분, 이색적인 중문색달해수욕장이 삼 점 사 킬로미터로 차량 육 분 안에 갈 수 있습니다. 서귀포 중문동에 위치한 이백팔십 세대 단지형 아파트 이편한 세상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그레이톤과 함께 흰색 도기와 욕조가 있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옆으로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이 있으며 각 방과 거실에 에어컨이 있어 총 에어컨 사 대인 세 대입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통일되어 차분하면서 깨끗한 느낌을 줍니다. 외부 베란다가 있어 나만의 가드닝 혹은 빨래 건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알찬 안방으로 작은 베란다를 가지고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수납이 풍부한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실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깊고 넓은 주방으로 두 군데의 냉장고 자리와 함께 풍부한 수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마지막 방이 있으며 부엌 안쪽으로 위치하여 가족 간의 라이프 스타일대로 배치가 가능합니다. 최신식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부엌으로 안쪽에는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생활하는 사람을 생각한 구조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중문 이편한 세상 아파트였습니다.